안녕하세요, 김 박사님. 제 미국인 친구가 있는데요. 제가 청국장을 사줬거든요. 잘했죠? 네. 그런데 그 식당이 바닥에 앉아서 먹는 식당이었어요. 앉을 때 보니까 쿵 소리를 내면서 앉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쪼그려 앉고 그 다음 조심히 앉으라고 가르쳐줬는데 쪼그려 앉지를 못하더라고요. 외국인들은 쪼그려 앉는 게 그렇게 어려운가요? 아, 그렇구나. 아, 그런데 제 친구들이 모여있을 때 제가 외국인 친구가 쪼그려 앉기 못한다고 얘기했는데 자기도 안 된다는 친구들이 꽤 있었어요. 한국 사람들도 안 될 수 있는 거예요? 쪼그려 앉기에 대해서 설명해주세요, 김 박사님.
안녕하세요, 김 박사입니다. 서양인들은 쪼그려 앉기가 잘 안 돼요. 이 쪼그려 앉기를 가리켜갖고 아시안 스쿼트라는 별명처럼 부릅니다. 왜 아시안 스쿼트라고 부를까요? 아시아인들은 대부분 되고 자기들, 즉 서양인들은 잘 안 되니까 asian squat라고 별명을 붙였겠죠. 재밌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참여한 대상자 중 아시아인들은 100% 쪼그려 앉기가 가능했는데 미국인들은 13.5%만 쪼그려 앉기가 가능했다고 합니다. 더 재미있는 거는 그 가능한 13.5% 중 9%가 조상이 아시안이었다는 거죠. 그럼 의문이 생기죠. 아시아인은 되고 서양인은 왜 안 될까요? 이와 관련해서는 아시아인은 서양인보다 평균적으로 다리가 짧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더 아래에 있어서 가능하다. 아니면 아시아인처럼 허벅지가 정강이보다 길면 스쿼트가 되는데 많은 서양인들은 정강이가 허벅지보다 길거나 짧지 않기 때문에 스쿼트가 안 된다 등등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서양인들도 아이 때는 쪼그려 앉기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다시 의문이 생기죠. 서양인들도 왜 어릴 때는 되는데 크면 안 될까? 정상적인 아이가 태어나면 대부분의 시간을 누워있을 겁니다. 그리고 커가면서 옆으로 구르고 엎드리고 팔꿈치 댔다가 네발기기하고 쪼그려 앉았다가 일어나죠. 아이들 엄청 많이 앉았다 일어났다 하잖아요. 결국 어린 친구들은 쪼그려 앉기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생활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아인, 그냥 편하게 우리나라 예를 듭시다. 불과 30년 전에는 지금 생활하고 많이 달랐습니다. 바닥에서 자고 바닥에서 밥 먹고 바닥에서 쉬고 그랬단 말이죠. 그러면 바닥에 이불을 깔고 자다가 일어나려면 쪼그려 앉죠. 바닥에 상을 펴고 양반다리로 앉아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 과정에서 쪼그려 앉고, 다 먹으면 또 일어나야 되니까 쪼그려 앉고, 집에 오면 소파가 어딨어 그때.
바닥에 앉거나 누워서 쉬는 거죠. 다시 자려면 바닥에 이불을 깔고 자겠죠. 이 과정에서 또 쪼그려 앉고, 이런 쪼그려 앉는 상황이 많을 수밖에 없었겠죠. 자, 이쯤 되면 여러분들도 짐작을 하실 겁니다. 결국 스쿼트라는 쪼그려 앉기가 동양인은 잘 되고 서양인은 안 되는 이유 참 많겠죠. 하지만 저는 각 지역의 생활 환경과 쪼그려 앉기라는 경험 빈도의 차이 때문이라는데 제 한 표 강력하게 던집니다. 자, 이제 30년 전 말고 지금 현재로 돌아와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요즘 바닥에 이불 깔고 주무시는 분들 많으신가요? 대부분 침대 사용하죠. 바닥에 상 피고 식사하는 분들 많아요? 식탁에서 드시죠. 소파나 의자에서 TV 보시거나 컴퓨터 등 여가 시간을 보내시죠. 결국 우리도 많이 서구화됐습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도 일상생활에서 쪼그려 앉는 횟수가 매우 적어졌기 때문에 쪼그려 앉기가 어려운 분들이 당연히 많아졌다는 거죠. 제가 젊은 선생님들 대상으로 강의하면서 경험해 본 바로는 10명 중에 2명 정도는 쪼그려 앉기가 안 돼요. 그리고 80% 이상이 여성분이었습니다. 쪼그려 앉기가 안 되는 분이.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한번 주위 분들 시켜보세요. 젊은 분일수록 그리고 여성분일수록 쪼그려 앉기를 못하는 분들이 꽤 있을걸요. 자, 여기서 잠깐 생각을 해보자면 왜 여성분들이 쪼그려 앉기를 못하는 분들이 남자보다 더 많을까요? 여성분들은 일단 그 신발 굽이 높은 신발을 많이 신죠. 높은 굽 신발을 하루 종일 신고 다니면 저녁에 어디가 아파요? 종아리죠. 하루 종일 종아리가 짧아진 상태에서 걷거나 서 있으면 당연히 종아리가 아프고, 이런 횟수가 늘어날수록 종아리 근육은 구조적으로 실제 단축이 일어납니다. 짧아진다는 얘기죠. 쪼그려 앉으려면 종아리가 충분히 늘어나야 되는데 짧아졌기 때문에 놔주질 못하는 거죠. 당연히 쪼그려 앉기가 힘들겠죠. 여성의 하이힐과 관련돼서는 전에 찍은 하이힐 관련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반면에 남자분들은 특히 군대 갔다 온 남성분들 웬만하면 다 돼요. 왜냐면 군대 가면 쪼그려 걷고 쪼그려 뛰고 쪼그려 쏘고 엄청 쪼그려 다니거든요. 이 쪼그려 앉기가 안 되면 아시아 여행 가면 곤욕을 치를 수가 있습니다. 아시아 스쿼트라 그랬죠. 대부분 앉아있는 쪼그려 앉기가 가능한 나라들이에요. 때문에 화장실도 뭐 일명 푸세식 그런 변기들이 아직도 상당히 많습니다. 쪼그려 앉기가 안 되는 분들은 이렇게 볼일을 볼 수가 없겠죠. 그렇다고 이렇게 볼 수도 없잖아요.
Oh no!
쪼그려 앉기가 안 되는 원인은 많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가장 일반적인, 가장 빈도수가 많은 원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육은 대퇴사두근이라 그러죠. 이 허벅지 앞쪽, 그리고 종아리 근육이 짧아지면 당연히 쪼그려 앉기가 안 되겠죠. 근데 이 원인이 일반적으로 가장 흔합니다. 바꿔 말하면 이 두 가지 근육을 늘려주거나 이완시켜주면 쪼그려 앉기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거죠. 자, 이제 종아리 근육이나 허벅지 앞쪽 근육이 짧아져서 쪼그려 앉기가 안 되는 분들을 위한 운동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재호야. 지글지글 삼겹살에 소주 한 잔? 야, 할 게 있는데 오늘. 삼겹살이 도톰해? 야, 신김치 익혀갖고 도톰한 삼겹살을 돌돌 말아서 콜.